아, 존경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해시 자원봉사단체 협의회장 옥정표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오늘 이 장소를 그 크리스마스를 미리 준비하다는 의미에서 미리 크리스마스로 테마를 꾸몄습니다. 어떻게 좀 즐거우십니까? 네. 연말연시를 맞이하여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김해 자원봉사 한마음대회 및 나눔 축제를 축하하고 격려해 주시기 위해 귀한 걸음 해주신 우수 자원봉사자 여러분, 그리고 역대 회장님 여러분, 홍태용 시장님을 비롯한 내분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유공표장을 받으신 영광의 주인공 여러분께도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지지해 주시는 자원봉사자 가족과 단체 회원들께도 고마운 마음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후원을 아끼지 않으신 롯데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 코스코리아 김해점, 김해상공회의소 김건혜 대표님께도 깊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오늘 이 축제 행사인 만큼